보시면은, 예, 양념치킨, 예, 준비했고요. 양념치킨 준비했고, 오늘 요걸로, 1시간 동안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하늘은 정말 맑고요. 저희 옥상입니다, 옥상. 예. 예. 옥상에서 진행합니다. 이렇게 양념했고요.
와, 냄새 죽이는데, 막.
바질지겨.
냄새도 죽이네.
아, 존나 맛있는 냄새 나네. 일단은 웃통 벗고 한 3분간 있어 볼게요. 팬티도 좀 벗겠습니다. 아, 팬티란다. 바지도 좀 벗겠습니다.
와, 살찐 거 봐.
오늘 좀 새 옷을 입었더니 좀 검은 색깔 많이 묻었네. 저 시작하겠습니다. 조영씨, 예. 하면 이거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요?
아, 그렇게 해도 되죠. 근데 본인이 보여야 되니까. 올려주세요.
됐나?
예, 됐습니다.
바르겠습니다, 형님.
일단 몸통에 발라주세요.
몸통 바르겠습니다, 형님.
예. 야, 겨드랑이는, 씨발, 뭐, 겨드랑이는, 화면 안 보인다, 화면 안 보인다. 아우, 목, 겨드랑이는, 야, 겨드랑이는 하면 안 되지.
왜, 막, 이거 다 하는 거 아이가?
아니, 겨드랑이 하면 안 되지. 겨드랑이는 하면 안 돼. 팬티 경계선 잘 지켜주세요.
네.
예, 홀리 쉣,
와, 몸통 커가지고 모자랄 수 있겠다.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야, 냄새, 냄새. 뜨거, 뜨거, 뜨거. 지금 통닭 소스 바르고 있습니다. 홀리 쉣.
이거 그냥 앉아야 될 것 같다, 등 바르려면.
아, 등, 아니, 앞면만, 앞면만.
앞면만.
앞면만. 야, 나 너무 따가운데? 잠깐만, 이거 있다, 이가. 니가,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아, 내가 화면을 못 봐서 그런가.
화면을 못 봤어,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 하면 된다. 화면 보면서, 홀리 쉣. 쉣. 자, 이 다리 발라주세요. 홀리 쉣.
아우, 야, 이거 족같다, 느낌.
아, 진짜 이상하겠다.
아, 너무 찝찝해, 이거. 아우, 팬티 부분이, 팬티. 팬티 묻었어, 이 씨발 자식아.
너 뺏어 가면 되지.
어우, 예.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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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아, 개 족같다, 진짜. 와. 진짜 최악이다, 진짜.
와, 야, 진짜 멋있다. 화면을 보니까.
아, 진짜 뭐, 최악이다.
한 시간, 한 시간.
지금 몇 시고. 정확하게.
팔을 물어보시는데.
팔 해야지.
응.
예. 예, 형님, 제가 이해해 주십시오. 오늘 힘이 없어서 이해해 주십시오. 팔을 내가 버릴게.
응.
아. 어우, 쉣. 어우, 홀리 쉣.
와, 진짜 이걸 하네.
내가 왜 이거 하고 있지, 진짜. 어? 아. 씻을 데도 없는, 이거. 야, 이거 진짜 이거 하다가, 야, 이거 너무 많이 바른 거 아니냐, 정말.
<laughs> 아니, 짧게 말하면 뭐라 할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거 좆됐네, 이거. 팬티 다 젖고 지금 난리 났다, 이거. 아, 몰라, 씨발.
팬티 포기했어야 했대요.
아, 모르겠다, 씨발.
어쩔 수 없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소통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아침 일찍 일어나고 대구까지 와가, 어? 지금 이런 고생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 시청자와의 약속을 위해서. 지금 하늘이 지금 내리쬐고 있는데, 예, 노력하는 BJ. 조용아, 네가 봤을 때, 행님 이런 도전 어떻노?
응? 응. 그냥 뭐 바락이다 보지 뭐.
어?
바락이다 보지.
발악이다.
어.
어떤 부분에서 발악이냐?
이제 살아남으려고 발악하는 거지.
형 그게 애처로워 보이지 않냐?
맞지.
어?
맞지.
하지만 BJ가 이런 거 아니냐? 예능 아니냐?
맞지, 맞지.
어? BJ가 예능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런 모습도 보여줘야 되는 부분 아닙니까? 근데 이게 굳으면 좆될 것 같은데? 어? 그치. 오늘 맛있게 생겼다. 일단 지하에 가서 씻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지하에 가서 씻고. 아, 근데 이거 씨발 진짜 집에 가고 싶네. 개새끼가 이거, 여기 씨발 겨드랑이에 발라가지고, 아. 겨드랑이에 발라가지고 좆됐다, 지금. 아.
어. 좀 앉을까?
앉아 되실 분데, 앉아.
어. 어. 앉아가지고.
와, 저 찜찜하겠다. 버버벅 할 것 같은데. 오, 형 등에 땀 존나 많이 났다.
어. 어. 야, 좆됐다. 같이 소금이었다, 이거. 아. 이 팬티 내가 진짜 아끼는 팬티인데.
그거 빼면 된다.
와, 발 너무 뜨겁다, 씨발. 야, 근데 이거 나 왜 하고 있냐? 나 갑자기 들은 생각인데.
40마리 까는 거지, 뭐.
<laughs> 40마리가 이래 고통스러웠나? 야, 40마리, 씨발, 그냥 줘버릴걸. 어. 야, 좆됐다. 디바이스 온도 상승이라 나왔는데.
그니까, 손 꺼졌네, 이거 그러다가.
야, 저기요.